일단 들어왔습니다. 오, 부금 좋아요! 이 부금이지! 앉아있으면 이제, 예, 누군가가 못 참고 고등어 풀겠지. 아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오케이, 맛있다. 우마이! 대검 한 명, 빙결 한 명, 궁수 한 명, 4명 화염술사. 와. 그러니까 지금 근접 셋, 궁수 한 명, 그 다음에 포대 4개. 와, 은근히 괜찮은데? 조합이? 힐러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캠파 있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. 뭐 당연히 잡몹방이겠죠? 잡몹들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좀 단단한 느낌이긴 하네, 진짜 몹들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지금 현재까지는 몬스터가 녹는 모습이고, 좀 네임드인가요, 얘? 얘 좀 단단하네요? 피통이 좀 큽니다. 헤매는 미노타우로스. 그냥 녹아요. 야, 누가 자꾸 몹을 미니? <laughs> 야, 우리 대검 한 명 있다고! 미는 스킬 좀 자제합시다. 누군지 모르겠어요. 얘는 오건데 머리 없는 거 아니에요? Headless 아니에요? 얘 headless인데? 그냥 녹았습니다. 맞아요. 일단 난이도가 입문으로 돼 있어가지고. 근데 입문밖에 없지 않나요? 그쵸? 뭐 난이도가 더 추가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일단 입문으로 되어 있으니까. 나중에 추가될 수 있겠다. 지금은 입문밖에 없고. 마족 간부가 나왔는데요. 얘도 좀 피통이 커요. 이런 애들이 이제 엘리트 몹이 아닐까 싶은데 그냥 녹는 모습. 우리가 지금 8명이다 보니까 방 2개 지나고 캠파 있고, 그 다음 방이 혹시 보스인가 그럼 그냥? 글라스 기브넨. 우리가 보이네요. 이렇게 파멸을 부르는 미로의 집행자. 들어갑니다. 제일 기대되는 거는 이제 카와이하게 잘라볼게요. 그 패턴이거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공략이 아니기 때문에. 오! 범위 공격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파요. 조금 더 멀리 때리는 공격이 있네요. 공략은 아니지만은 얘네가 어떤 스킬을 쓰는지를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뭐 돌진하는 패턴이 있고요.
점프. 가운데로 이동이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시작인가요 이제? 빗발치는 화염. 장판. 똥빼기 들어가나요? 똥빼기. 계속 이동하면 피해지고. 또 돌진인가 이게? 아, 앞으로 레이저 쏘기. 그리고 장판이 남아있어요. 못 피해. 이거 못 피해. 이거 못 피해. 옆으로 피했어야 되는 거야. 으악! 바로 사망. 자, 부활할게요. 파멸의 광선. 아, 이제 자르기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자르기 들어가요. 오. 야, 케이크 자르기. 아, 또. 굶주린 칼날. 요거다, 요거. 요거 피하기가 좀 힘들어. 뭐해? 오, 들어가는 줄 알았네. 아, 부채꼴이 따라간다고? 그래서 한 명 못 피하게 된다? 아, 근데 뭐 두 명이 맞으면은 절반으로 차감되고 세 명이 맞으면 3분의 1 되는 거야? 그런 느낌이야? 또 잘라요. 카와이하게. 일단 지금까지 느끼는 점은 지금 절반 정도 깐 것 같거든요? 어렵지가 않습니다. 예, 카메라가 좀 역겨워요. 카메라 <laughs> 부분이 좀 해소가 돼야 될 것 같은데? 딱히 뭔가 그런 게 없거든요? 저주의 낙인이 아군을 주시한다? 이것도 새로운 패턴이 나왔습니다, 지금. 두 번 자르고 났더니 저주의 낙인이 추가됐는데, 일단 제가 아니라서 다행이다. 저 낙인이 무슨 효과일지는 모르겠네. 아, 저 사람만 쫓아다니는 건가? 안 돼! Why? 네. 저주의 낙인이 옮겨갔어. 어떻게 된 거지, 이거? 원래 나였는데? 근처로 한번 가볼게. 어? 뭐야? 받아졌는지를 모르겠는데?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안 돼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안 돼! 아! 떨어졌다. 야, 추락사한 사람들 뭐야? 야, 저 추락사했어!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대멸종의 성광 뭐야, 이거? 어? 와, 이건 뭐야? 와, 뭐지, 이거? 아, 딜 부족이라고?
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? 라이트모카.
똥만 잘 피하고 딜 계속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딱히 어려운 패턴이 없었죠? 자, 얼마 안 남았어! 얘들아, 90 남았어. 힘내!
아, 그게 또 안 된다고? 아, 부활의 남아도 죽는다? 이번에 맞아볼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보자고요. 아직 부활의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. 이번에 전멸할 수도 있기 때문에. 힘내보자, 힘내보자! 와, 장판 때문에 돌 수가 없네 이거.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이제 굶주린 칼날을 많이 쓰는데요 이제. 어? 종말의 순간 임박했다? 안 돼! 어? 잡았다! 오! 아슬아슬했네. 종말의 순간 임박해서. 예! 어? 아, 이게 또 나오네요. <laughs> 어? 딜 1등 궁수였어요. 야, 딜 1등은 궁수였던 걸로. 이게 나오네요. 3등까지. 아, 여기에 댄서 걸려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쉽네. 자, 저는 룬이 지금 전설 룬이 안 나왔습니다. 짜증나네요. <laughs> 짜증나네. 아, 사제 거. 아, 기습 좋은데? 공증? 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에 지금 그리고 장신구가 에픽으로 나왔다? 여기서 이제 에픽이나 엘리트 중에서 받는 건데 에픽 하나는 그래도 건졌네요. 좋습니다.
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판타지, 판타지!